로지텍 HD 웹캠 C 칠십은 가성비와 안정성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칠이공 피 HD 화질을 지원하여 온라인 수업이나 화상회의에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내장 마이크와 노이즈 감소 기능 덕분에 음질 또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설치가 간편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유에스비 연결 후 자동 인식이 가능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격 대비 성능이 매우 만족스럽다며 추천하고 있으며 특히 항공사 화상 면접용으로도 충분하다는 긍정적인 후기가 많습니다. 부담 없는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홈플래닛 QHD 웹캠은 방송과 수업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오백만 화소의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뛰어난 오토포커스 기능 덕분에 수업 중 책이나 노트를 쉽게 보여줄 수 있어 편리합니다. 백십 도의 넓은 시야각은 그룹 스터디나 가족 화상통화 시 모두를 화면에 담아 소통을 원활하게 합니다. 내장 스테레오 마이크는 주변 소음을 차단하고 목소리를 또렷하게 전달해줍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다양한 플랫폼과 호환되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구매자들은 화질과 음질에 매우 만족하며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원격 수업의 질을 크게 향상시켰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로지텍 프로 스트림 웹캠 씨 구이이는 뛰어난 Full HD 천팔십 피 화질로 생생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배경 교체 기능과 오토포커스 렌즈가 탑재되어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최상의 화질을 유지합니다. 듀얼 마이크가 장착되어 있어 스테레오 오디오를 통해 선명한 음질을 보장합니다. 견고한 삼각대가 포함되어 있어 안정적인 고정이 가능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화질과 음질에 매우 만족하며 설치가 쉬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이 제품으로 온라인 회의와 영상통화를 더욱 즐겁게 경험해보세요. 로지텍 스트리밍용 웹캠 브이유 공공오사는 뛰어난 화질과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의 제품으로 온라인 강의와 게임 스트리밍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하여 기계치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조명 환경을 잘 조성하면 더욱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디자인은 세련되고 심플하여 어떤 모니터와도 잘 어울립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추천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단점이 있긴 하지만 여전히 만족할 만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